김선우 씨는 육십이 세에 은퇴했습니다. 오랜 직장 생활로 사억 원의 퇴직금을 모았고 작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선우 씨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한 사람이었고 특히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로는 어린 동생 민규 씨를 돌보며 거의 부모 역할을 해왔습니다. 민규 씨는 어린 시절부터 선우 씨를 의지했습니다. 학비, 취업 준비, 결혼 비용까지 선우 씨가 모두 지원했죠. 그런데 민규 씨는 사업을 시작하며 선우 씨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형, 이번 사업만 잘 되면 나도 형처럼 성공할 수 있어. 일억만 투자해줘. 이건 사업 자금이라기보다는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한 투자야.
선우 씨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갈등이 일었습니다.
이 돈을 줘도 괜찮을까? 내가 은퇴 후에 이 돈이 필요하면 어쩌지?
라는 걱정과 동시에 동생을 돕지 않으면 가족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 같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결국 가족이라는 게 이런 거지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약해져 도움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퇴직금 중 일억 원을 민규 씨에게 건넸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민규 씨의 사업은 실패로 끝났고 투자금은 사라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민규 씨가 돈을 사업이 아닌 주식 투기에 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민규 씨는 투자 실패 이후에도 선우 씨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 대신 연락을 끊고 잠적했습니다. 선우 씨는 동생의 배신에 상처받았지만 동시에 자신의 판단을 자책하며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선우 씨는 가족을 돕는다는 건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하는 걸까? 라는 질문을 마음속에 남긴 채 혼란에 빠졌습니다. 선우 씨는 민규 씨와의 갈등이 채 정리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또 다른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바로 자녀들 간의 다툼이었습니다. 선우 씨는 슬하에 두 자녀가 있었는데 각각 삼십오 세와 삼십칠 세였습니다. 은퇴 후 선우 씨는 자신의 아파트를 매각해 작은 전원주택으로 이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매각 이야기가 나오자 자녀들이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 그 아파트 저희가 물려받기로 했잖아요. 지금 팔면 어떡해요?
첫째는 크게 반발했습니다. 둘째는 더 극단적이었습니다.
형, 아버지가 번 돈은 아버지 것뿐만 아니라 가족의 노력으로 번 거잖아. 우리 모두의 몫이야. 내가 지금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아파트 매각 대금 일부를 나한테 줘야 해.
자녀들은 단순히 상속 문제가 아니라 자신들의 경제적 상황을 이유로 선우 씨에게 끊임없이 요구했습니다. 선우 씨는 자신이 평생 일궈온 재산이 가족 간 갈등의 씨앗이 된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 재산을 남기기 위해 그렇게 고생했다니.
라며 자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밤낮으로 일하며 힘겹게 모은 돈이 오히려 가족 간 갈등의 씨앗이 되었다는 사실에 깊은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내 노력은 어디로 갔지? 가족을 행복하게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불행의 시작이 되었어.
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갈등은 점점 심화되었습니다. 자녀들은 서로에게 책임을 돌리며 대화가 아닌 다툼으로 이어졌고 결국 가족 모임조차 어색해졌습니다. 선우 씨는 자녀들이 자신보다 재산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듯한 모습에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가족의 사랑이 아닌 재산이 가족의 우선순위가 되었다는 현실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 모든 일이 벌어지는 동안 선우 씨의 아내는 중립을 유지하려 했지만 점차 지쳐갔습니다. 아내는 자녀들의 다툼과 민규 씨의 문제에 대한 스트레스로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너무 가족에게 약했어. 모든 걸 다 들어줄 필요는 없었잖아.
라고 아내는 선우 씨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우 씨는 자신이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했다고 믿었지만 아내의 지적에 더 깊은 자책감을 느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대화를 시도했지만 서로를 이해하기보다는 과거의 잘못을 비난하며 점점 멀어졌습니다. 선우 씨는 아내와의 관계 회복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아내는 점점 자신의 건강을 우선시하며 선우 씨와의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잦은 두통과 소화불량 같은 스트레스성 증상이 나타났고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라고 권했지만 가족 간의 갈등 속에서 쉽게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이런 상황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며 선우 씨와의 대화를 줄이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물리적, 감정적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생긴 균열은 가족 간 갈등 속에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갈등을 수습하려던 선우 씨는 또 다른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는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기 위해 친구의 조언을 받아 부동산 투자에 나섰습니다.
선우야, 요즘 지방 상가 투자하면 안정적이야. 월세 수익도 괜찮고 몇 년 후엔 가치도 오를 거야.
선우 씨는 퇴직금에서 남은 이억 원과 아파트 매각 대금 중 일부를 모아 지방의 신축 상가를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상가 지역의 개발 계획이 무산되면서 임대 수익은커녕 관리비와 세금 부담만 늘어났습니다. 지방 상가를 매입하기 위해 이억이 넘는 돈을 투자했지만 주변 상권 개발이 지연되면서 상가는 텅 비었고 임대 수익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매달 관리비와 재산세로만 오십만 원 이상 빠져나갔으며 몇 년 뒤 시세는 오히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선우 씨는 상가를 급매로 처분했지만 손실 금액은 약 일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재정적 타격은 그에게 깊은 상실감을 남겼습니다.
더욱이 상가 투자로 인해 생긴 손실은 가족들에게 또 다른 갈등을 불러왔습니다. 자녀들은 선우 씨의 결정을 비난하며 아버지가 가족의 재산을 더 크게 위험에 빠뜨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어떻게 하실 건데요? 우리 보고 또 책임지라고요?
라는 첫째의 말에 선우 씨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재산을 잃고 가족과의 관계도 멀어진 선우 씨는 결국 혼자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돈을 대하는 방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돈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가족과 나를 갈라놓는 칼이었어.
김선우 씨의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 돈은 감정과 분리해서 다뤄야 합니다. 가족이라도 명확한 원칙 없이 돈을 주고받으면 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이. 투자는 철저히 검토하고 감정적 결정을 피해야 합니다. 친밀한 사람이 추천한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가지 마세요. 삼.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책임져야 합니다. 가족의 기대나 요청에 끌려다니다 보면 정작 자신을 돌볼 여유가 없어집니다. 사. 가족과 재산 문제는 투명하고 공정하게 다뤄야 합니다. 애초의 대화를 통해 갈등의 씨앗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처하셨거나 이런 상황을 피하고 싶으시다면 이 이야기를 꼭 참고하세요. 돈과 가족, 그리고 나 자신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